성균관대학교 과학수사학과의 석좌 교수를 맡고 있는 정희선입니다. 오늘 제가 강연하려고 그러는 주제는 과학수사를 통해서 알게 되는 것, 그거를 얘기 조금 하려고 그러고요. 자기를 중심으로 한 그 네트워킹, 그런 걸 어떻게 잘 유지할 수 있는가 하는 거를 좀 얘기하려고 그럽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성균관대학교의 과학수사학과의 석좌 교수를 맡고 있는 정희선입니다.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아주 반갑습니다. 오늘 저는 전체적으로 과학수사를 하는 데 있어 과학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또 과학의 역할로 인해서 해결된 사건들이 어떤 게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여러분들하고 같이 얘기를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굉장히 중요한 사진을 하나 먼저 갖고 왔습니다. 이 사진이 왜 중요한가 하면은 사실은 제가 저를 좀 소개도 하는 게 이 사진에서 또 필요하고요. 그래서 저는 국립과학수사연구원이라는 데서 근무를 했습니다. 굉장히 오랜 세월을 근무했습니다. 거기에서 사실은 그 34년을 근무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거기 11대 국립과학수사연구소였을 때 11대 소장으로 발령을 받았고, 제가 그 소장일 때 국립과학수사연구소가 원으로 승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소에서 원을 승격했다는 거는 공무원 조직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게 되겠습니다. 그 2급 기관에서 1급 기관이 된다는 거였는데, 제가 그 소장으로 발령을 11대 소장으로 발령을 받았는데, 그때 제가 있는 도중에 원이 되면서 제가 초대 원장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 사진은 그 초대 원장이 됐었을 때 우리가 처음으로 국립과학수사연구소가 원이 되는, 그러니까 50년 걸렸습니다. 50년 걸리면서 소에서 원을 이제 얻었다. 그래서 저희가 이날이 소에서 원을 성취했다 해서 소원 성취한 날이라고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소원 성취한 날 찍은 사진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 사진에서 보는 것처럼 여성이 잘 없죠. 여성이 잘 없으니까 제가 어디 가서 저 국과수 소장입니다, 국과수 원장입니다. 그리고 제가 소개를 하면은 많은 분들이 저를 잘 믿질 않으셨어요. 정말 그 국과수 원장 맞느냐, 그 국과수 소장이냐. 그래서 제가 정말 그 국과수라고 해도 그 여성이 거기가 있다니 뭐 이런 얘기들도 많이 들었고요. 어쨌든 이날이 이제 그 국과수가 이제 원이 되면서 굉장히 이제 한 발자국 좀 나가는 거다 했고, 저로 봐서는 아주 정말 저 개인적으로도 영광이었고, 이제 국과수도 함께 그렇게 갔던 그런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반적으로 그 과학수사에 대한 드라마 얘기도 조금 하면서 현실에 있었던 얘기를 전반적으로 얘기 드리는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과학수사에 대해서 어떤 드라마들을 보셨을까 모르는데 혹시 이런 드라마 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이 드라마는 그 뼈에 대한 겁니다. 그러니까 인류학자가 주인공이 되는데요. 우리가 뼈에서 알 수 있는 사람에 대한 정보가 어떤 정보가 있을까요? 뼈에서 알 수 있는 정보는 그 사람의 연령대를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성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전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시신이 정말 부패되고 오래된 게 발견됐다 그러면은 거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여성인지 남성이었는지 연령대가 얼마였는지 그런 걸 하는. 그래서 이게 이 연속극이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게 그 인류학에서 이 법의학 쪽으로 법과학 쪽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어떤가를 보여주는 것 때문에 굉장히 중요했던 그런 연속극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연속극은 사실은 보시는 분들이 아, 좀 이상해 이렇게 생각하는데 굉장히 많은 학문이 같이 연결되는 게 이 덱스터라고 그러는 연속극인데요. 여기에는 어떤 게 나오느냐면 피가 튀는 흔적입니다. 피가 내가 총을 어디쯤에서 맞았고 칼을 어디쯤에서 맞았느냐에 따라서 내 몸에서 떨어지는 피의 그런 방향이 다르고 또 떨어진 데에 있어서의 그 모양이 다를 수 있거든요. 그런 거를 봐서 대략 얼마쯤 거리에서 총을 맞았겠다 이런 걸 아는 거라 blood pattern recognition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blood pattern을 보고 이런 게 어느 방향에서 어떻게 맞았다, 어떤 총기에 의해서 맞았다든가 뭐 이런 걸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덱스터라는 것도 미국에서 굉장히 좀 인기가 있었던 그 드라마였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 포렌식 쪽이라고 해서 이제 과학수사 쪽에 드라마를 하면은 제일 중요하고 제일 유명한 게 바로 이거죠. CSI, Crime Scene Investigation. 그러니까 crime, 범죄, 씬, 현장의 investigation, 수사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Crime Scene Investigation 하는 게 아주 사실은 이 드라마 덕분에 그 국립과학수사연구원 같은 데는 그 홍보를 안 해도 여기에 해주는 그런 역할까지 해서 저는 아주 굉장히 고맙게 생각하는 그런 드라마가 되겠습니다. 근데 이 드라마에서 보면 현실하고 어떤 점이 가장 다른가 하면은 이 드라마는 처음 발생해서부터 끝날 때까지 한 시간이면 끝나죠. 그 에피소드 하나 끝날 때 다 하니까 굉장히 빨리 진행이 되죠. 근데 현실은 어떤가? 현실은 그렇게 할 수 없거든요. 현실은 실험 하나 하는 과정이 그렇게 쉽게 되진 않거든요. 우리가 유전자 검사 쉽게 한다고 얘기를 하지만 유전자 검사도 그렇게 쉽게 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이 드라마하고 큰 차이는 시간에 대한 건데, 근데 많은 분들이 드라마 보시고 난 다음에 왜 빨리 안 되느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렇게 빨리 할 수는 없다라는 게 이제 가장 현실과 좀 다른 점이고요. 또 하나 크게 다른 점 중에 하나는 여기에는 주인공들이 나와서 자기가 범죄 현장에 가서 증거물 채취하죠. 그다음에 자기가 실험해요. 그다음에 자기가 수사도 해요. 그래서 한 사람이 그냥 몇 가지 역할을 하는데 현실은 그렇게 하지 않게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내가 범죄 현장을 갔을 때 보면은 어떤 사람이 범인일 거라고 생각을 한다는 거죠.
그 사람한테 맞는 것만 실험을 하고 아닌 건 버릴 그런 편견이 생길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이렇게 커다란 사건 났을 때 보면은 과학수사라고 그러고 조끼를 입고 가시는 분들 계시거든요. 그분들은 경찰청에 계시는 과학수사 요원들이세요. 그분들이 증거물을 채취하면은 그걸 국과수에 보내면은 국과수에서 실험해서 그 결과는 그분들한테 보내지 않고 그 형사과라 그래서 수사하시는 분들한테 보내거든요. 그래서 그런 삼각형 형태가 되는 게 공정성과 객관성을 확보한다는 거죠. 근데 이 드라마에서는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벌써 주인공이 3배가 늘어야죠. 뭐 이 시청자들도 혼동이 되고 그러니까 그럴 수 없다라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현실과 드라마 속에서는 그렇게 좀 차이가 있는데, 일단 우리나라에서 있었던 드라마 중에는 이 여러분들이 잘 못 보셨을 텐데 조금 오래됐긴 했는데 2011년에 이 사인이라고 그러는 드라마가 있었습니다. 이 법의관이 주인공이 되는 연속극이었는데 제가 이 당시 이제 원장이었었습니다. 그래서 이 연속극을 만든다 그러면서 저희한테 좀 도와달라 그러는데 저는 국과수가 이런 거 도와주는 거, 그러니까 드라마 속에 주인공이 된다는 건 좀 어려울 것 같아서 저희가 좀 어려울 거라고 그랬는데 어쨌든 이 드라마가 다 준비가 돼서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의사 선생님이 대본만 읽어주는 그런 과정을 했는데 이 연속극 중에서 여기서 원장으로 나오려고 이제 등장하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이 원장이 되려고 별별 방법을 안 가려서 원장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어디 가서 저 국과수 원장입니다 그러고 저를 소개를 하면은 많은 분들이 저를 이렇게 쳐다보고 어떻게 암투를 거쳐서 그 자리까지 갔느냐고 그런 얘기를 제가 굉장히 여러 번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드라마하고 현실하고는 굉장히 다른데 어쨌든 드라마 속의 얘기들로 그렇게 달라졌다라는 얘기를 잠깐 드리고요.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을 좀 현실 속에 정말 우리가 주변에 있었던 사건들 속에 과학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 하는 거에 대해서 잠깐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에서 어떤 여대생이 보건소로 갔다 길을 건너서 버스 정류장에 있다가 없어졌습니다. 그러니까 버스 정류장에 있다가 없어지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에 아, 이 사람이 어떤 차에 의해서 없어졌겠다, 차를 타고 갔겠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죠. 그래서 그 경찰에서 그 시간대에 그 차, 거기에 지나갔던 차종이 찍혀있는 CCTV를 다 필름을 국립과학수사연구에 의뢰를 했습니다. 근데 이때 차들이 지나가고 난 다음에 또 얼마쯤 지나면서 번호판이 찍히면서 이 차들이 또 지나갑니다. 그래서 다 그 CCTV 필름을 갖고 와서 이제 국과수에서 실험을 했는데 국과수에서 굉장히 잘하는 팀 중에 하나가 디지털 포렌식이라 해서 이 얼굴 같은 거 확인하고 이러는 데입니다. 그러니까 범인이 생각해 보세요. 범인이 범죄 현장에 갔다가 나온 사람이 돈 찾으러 가는데 뭐 얼굴 잘 보이게 하고 갈 일은 없잖아요. 마스크를 쓴다든가 뭐 모자를 쓴다든가 하니까 이 사람 얼굴을 알긴 굉장히 쉽지가 않은데 그런 거를 하는 분들이 바로 그분들이거든요.
근데 CCTV에 찍힌 뭐 차종 읽는 건 너무너무 쉽게 읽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분들이 쭉 번호판 읽고 또 특징 읽고 그 다음에 이렇게 봤더니 모든 거에 대한 그 정보를 얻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은 수사합니다. 그래서 이제 경찰분들한테 드리면은 경찰분들이 차적 조회를 합니다. 이 차가 어디 누구 건지 뭐 이렇게 쭉 하는데 어떤 어머니한테 갔더니 자기는 요즘에 차 운전 안 하고 아들이 한다. 그래서 아들 집을 가서 얘기를 했는데 조금 이상해서 그 다음날 다시 갔더니 그 차에다 불을 질러버렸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불이 났다는 거는 일단은 심증은 더 확실하죠. 그렇지만 물증이 없어진 거거든요. 그러니까 물증을 찾는 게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이 경찰분들이 잘한 게 그 집을 다 뒤졌습니다. 뒤졌더니 이 사람이 옛날에 타고 다니던 트럭 속에서 이 점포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래서 점포가 나와서 점포를 이제 저희한테 국과수에 의뢰를 했죠. 그래서 저희가 다 실험을 했더니 앞뒤면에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소매 끝에 뭐가 나왔습니다. 소매 끝에 뭐가 나와서 이게 뭔가 했더니 혈흔, 핏자국이었거든요. 그래서 핏자국이어서 거기서 유전자를 분리를 했습니다. 유전자를 분리를 했더니 그 당시에 경기도 서남부에서 여성분들이 한 6분 정도 아까 그 학생처럼 그렇게 없어졌던 그런 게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의 유전자를 해놨던 DB하고 매치를 해봤더니 그 중에 한 분이 맞았습니다. 그래서 그게 결정적으로 돼갖고 이제 강호순이라는 사람이 자백을 했던 그런 사건이었거든요. 근데 이때 소매 끝에 묻은 게 너무너무 작은 양인데 나노그램이었습니다. 여러분 나노그램 얼마나 적은지 아시죠? 그러니까 이 기자가 오셔갖고 기자분이 우리 선생님들한테 이 나노그램이 얼마쯤 될까요? 그래서 혹시 모기 눈물보다 적을까요? 해서 우리 선생님들이 당연히 모기 눈물보다 적습니다. 그랬더니 그 다음날 신문에 이렇게 났습니다. 모기 눈물보다 적은 양의 DNA가 희대의 살인범을 잡았다. 그래서 이제 유전자 기술이 이렇게 많이 발전할 수 있는 거는 작은 양으로도 하지만 여기에 있었던, 지금 여기서 살인사건이 났는데 살인사건 난 여기에서 혈흔이 있었고 거기 유전자하고 나하고 매치될 확률로 다 지금 현재 기술로 하면 최소한 100억 분의 1입니다. 세계 인구가 70억이죠. 70억보다 더 낮은 걸로 그 사람 그쪽하고 나하고를 맞는다고 하니까 내가 범인일 확률이 굉장히 커지는 거죠. 그래서 특정할 수 있는 기술이기 때문에 요즘에 유전자 기술이 굉장히 많이 발전하고 있다라는 그런 얘기를 드리겠고요. 부산에서 여자 중학생이 엄마하고 한 8시 반에 통화를 한 다음에 엄마가 9시쯤 집에 갔더니 학생이 없어진 거예요. 근데 전화기도 있고 안경도 있는데 사람이 없어졌는데 주변에 보니까 발자국이 있었습니다. 그러면은 얘가 납치당했을지도 모른다. 이렇게 엄마가 생각을 했죠. 그래서 아, 그러면은 바로 신고를 해야 되겠다 해서 엄마가 신고를 바로 하셨어요. 근데 이런 납치 사건이 생기면 바로 경찰에서 납치당했다 이러고 수사하지 않거든요. 비공개로다. 왜냐하면 걔를 살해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비공개로다가 수사를 하다가 그래도 못 찾으면은 그 다음에 이제 공개를 하는 그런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2월 24일 날 얘가 납치당했는데 2월 27일까지 찾아봅니다. 근데 못 찾으니까 2월 27일이 되면서 이제 공개 수사를 했는데 나중에 얘가 시신이 발견된 건 3월 6일 발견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사람들 얘기가 아, 이건 공개 수배를 했기 때문에 얘가 살해당했을지도 모른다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이 학생의 그 살해 시점이 너무나 중요한 그런 이슈가 됐었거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해결할까 했는데 다행스럽게 그 경찰분들이 2월 24일 날 납치당하고 2월 27일까지 사이에 그 동네를 다 찾아봅니다. 찾아보면서 사진을 다 찍어놨거든요. 2D 사진을 찍어놓은 게 있으니까 그러면 그 사진하고 다음에 지금 현재 3D하고를 비교하자고 이제 얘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사진에서 보면은 지금 저기 사람이 서 있는 그 모습에 보면은 사람이 서 있는 거기쯤에 커다란 물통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위에 사진 두 개는 2월 26일, 그러니까 2월 24일 날 납치당하고 이틀 후에 가서 찍은 사진이었고요. 밑에는 시신이 발견된 때 찍은 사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신이 발견된 건 어디냐면 사람이 서 있는 것 같은데 거기에 물통이 있었는데 2월 26일 날은 가서 문을 열어보지 않았고, 근데 3월 6일 날 갔을 때는 열어봤더니 거기에서 벽돌이 있었고 저 가루가 석회가루인데 석회가루가 뿌려져 있었던 거거든요. 그렇다면은 이 석회가루를 만약 2월 26일 이전에 쓰고 3월 6일까지 안 썼다면 그게 그대로 있었겠죠. 변화가 하나도 안 생겼겠죠. 그래서 변화가 생겼나 안 생겼나로 해서 살해 시점을 찾자 해서 그날 바로 이제 저희 선생님들이 장비를 갖고 부산을 갔습니다. 부산을 가서 그 주변을 3D로다가 사진을 찍고 3D 사진과 2D 사진을 맞춰봤더니 저 빨간색 통이 전혀 변화가 없이 그 자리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저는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했던 게 바로 이 파란색 통이었는데 석회가루를 더 넣었다 그러면 이 패턴이 변하든가 뭐 어딘가 변화가 있을 텐데 그래서 그 변화를 보자 했더니 변화가 전혀 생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2월 26일 이전에 살해당했다. 그래서 이 바가지 이게 하나가 살해 시점을 얘기한 아주 그 중요한 과학적인 증거가 됐던 그런 게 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요. 여러분들은 세상에 이렇게 나쁜 사람이 있는지 모를 텐데 나쁜 사람들 중에는 카드라든가 화투 같은 데다가 화학물질을 입힙니다. 그리고 나만 특별히 볼 수 있는 컨택트 렌즈를 끼고 상대편 돈을 다 따는 그런 사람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선생님 중에 한 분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없는 평편한 면에 화학물질을 입혔다 그러면은 빛이 들어갈 때 빛이 산란되는 정도, 굴절되는 정도는 다를 거다. 이걸 IT 기술로 해서 한번 해보겠다. 그래서 그 선생님이 한 3개월 후에 됐다고 저한테 얘기를 해서 저도 막 흥분해서 쫓아가서 봤죠. 그랬더니 우리 스마트폰을 쓰는 거예요. 다른 것도 아무것도 필요 없이 스마트폰에 카메라 기능이 있으니까 사진을 찍어서 카메라로 찍고 난 다음에 사실은 이거를 뭐 굴절되는 정도, 산란 정도 되는 정도 측정해서 그거를 앱으로 프로그램 만드는 건 굉장히 복잡합니다. 막 스네일 법칙이 들어가고 그러는데, 그래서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넣어놓으니까 사진 찍고 앱만 돌리면은 바로 거기에 어떤 글씨가 써 있나 여기 있는 것처럼 이렇게 글씨가 보이는 그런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얼만큼 중요하냐면 옛날 같으면은 증거물 채취해서 국과수 보내서 실험해서 다시 오는 뭐 일주일 이상 걸리거든요. 근데 이거는 30초 이내에 이 글씨가 그 자리에서 보이거든요. 그래서 현장에서 범인을 잡을 수 있다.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과학수사에서는 뭐 최고의 저는 그 가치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굉장히 중요했고요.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갖고 있는 전문성이 제가 마약, 약독물 이런 거 실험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주로 저는 소변 중에서 마약을 먹은 사람인가 아닌가 실험했고, 모발 중에서 마약이 있는가 아닌가 뭐 이렇게 했는데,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 이게 굉장히 중요한 기술입니다. 모발 중에 있는 게, 우리가 약물을 먹게 되면 혈액을 통해서 약물이 머리카락에 들어가면서 머리에 축적이 됩니다. 그 다음에는 머리가 자라는 속도에 따라서 이동이 되거든요. 우리가 머리가 얼만큼 자라느냐, 우리나라 사람, 동양인들, 특히 우리나라에 보면은 평균으로 봤을 때 한 달에 1cm쯤 자랍니다. 그래서 내가 6개월 전에 마약을 먹었다 그러면은 내 모근부터 한 6cm쯤에 그 마약이 남아있는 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마약을 먹은 그 사람의 히스토리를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언제쯤 이 사람이, 내가 2개월 전에 절대 안 먹었어요. 그러면은 이 머리 모근부터 2cm짜리를 봅니다. 그럼 거기서 안 나오면 정말 이 사람이 안 먹었다라는 걸 증명할 수가 있는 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모발 중에 나오는 이 사실은 마약의 양도 나노그램 양입니다. 아주 작은 양이기 때문에 이 기술은 국과수가 갖고 있는 아주 정말 중요한 기술이라 동남아시아에 다 가르쳐줬던 그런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마약 검사하는 대로 이제 주로 했는데, 제가 사실은 국과수의 원장까지 올 수 있었고, 이런 거에서 사실 가장 중요했던 점 하나가 글로벌 역량을 갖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글로벌 역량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드리면서 그 다음에 네트워킹에 대한 얘기를 하고 얘기를 제가 좀 마무리할까 하는데요. 그 글로벌 역량에서 이제 물론 가장 중요한 게 영어를 잘해야 된다라는 거 있고, 그다음에 국제적인 감각이라든가 뭐 다문화, 다양성에 대한 포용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야 되는데, 저는 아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자기를 중심으로 한 네트워크를 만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본인을 중심으로 해서 네트워크를 만들어야 되는데, 제가 제 사례를 들어서 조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19년 3월에 런던에서 굉장히 중요한 어떤, 저한테 너무나 중요했지만 그 중요한 어떤 전시회가 있었습니다. 이 전시회의 제목은 Change Makers라 해서 변화를 두었던 사람들에 대한 change makers라는데, 이게 어떤 거냐면 제가 영국의 그 외무성 장학금을 받고 영국 가서 공부를 잠깐 했었는데, 영국 외무성 장학금이 2019년이 35주년이 됐습니다. 그래서 그 장학금을 받은 사람이 뭐 10만 명도 넘는다는데 35명을 뽑았는데 제가 그 중에 하나로 뽑혔습니다. 그래서 저 사진을 놓고 이날 여기서 전시회를 하는 그런 과정이었습니다. 근데 제가 도저히 그때 갈 수 있는 형편이 못 돼서 제가 부탁한 분이 누구냐면은 바로 이분입니다. 이분과 저의 그 네트워킹에 대한 얘기를 조금 드리려는데, 이분이 제가 그 영국 외무성 장학금을 받으려고 apply를 하고 면접을 할 때 저를 면접하셨던 분입니다. 그 당시에는 영국 대사관의 1등 서기관이셨는데, 그래서 저를 이제 제가 뽑혔고, 그래서 제가 영국 갔다 왔고, 이분은 또 본국에 가셔서 계속 승진하셨고, 나중에 우리나라로 이분이 영국 대사님으로 오십니다. 영국 대사님으로 오셔갖고 가장 먼저 만나보고 싶었던 사람 중에 하나가 저다. 그리고 저희 연구원에 정말 대사관 차를 타고 오셨었거든요. 그래서 그러고 난 다음에도 이제 계속 연결이 쭉 돼서 제가 대사님 보고 제가 이렇게 전시회를 하는데 제가 갈 수 없는 형편이라 좀 가주셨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가셔갖고 저렇게 한글로 본인 성함을 이렇게 써서 같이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인연이, 사람과 사람과의 인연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걸 하고, 어쨌든 이런 인연이 제가 기초가 돼갖고 저는 영국 여왕 그 훈장을 받았습니다. 영국 정부에서 그 지휘관 훈장이라서 굉장히 높은 훈장도 하나 받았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런 게 또 기초가 되니까 이 전문성과 더불어서 이 네트워킹 두 개가 같이 연결되는 게 저는 너무나 중요하다고 생각 들거든요. 그래서 제가 마약 약독물의 전문가로 돼 있어서 그래도 과학수사 쪽에. 그래서 이 학회는 제가 이 학회 회장을 했다고 지금 자랑을 드리는 건데요. 이 학회는 한 70년이 된 세계에서 가장 큰 과학수사에 대한 학회입니다. 그래서 이 학회에서 그 회장을 뽑는데 제가 4개 나라가 경쟁한 데 가서 제가 해서 최초로 여성 회장으로 뽑혔습니다. 그래서 2011년부터 2014년까지 제가 이 학회장을 했고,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우리나라에서 이걸 개최하면서 그 전 세계에서 정말 유명하다는 분이 같이 와서 했던 그런 게 되고요. 또 하나 자랑 더 하고 싶은 거는 제가 마약 약독물의 전문가인데 그거에 관련된 학회에서 제가 또 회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2014년부터 17년까지 이 학회에서는 사실은 여성으로 최초는 아니었고요. 근데 아시아에서는 최초였습니다. 그러니까 여성으로는 그 미국에 있는 분이 먼저 하셨는데 이건 워낙 그 전문성이 요구되는 거라 그 사실은 네이티브 스피커가 아니고 회장하기는 사실 쉽지 않은 일인데 저는 굉장히 운이 좋았던 그런 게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2014년부터 17년까지 이 학회장을 했다는 것도 굉장히 저는 자랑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네트워킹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런 세 가지 요인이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Heart to heart. 사람을 만날 때 진정으로 내가 진정성 있게 만나야 된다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서로의 만남을 굉장히 소중하게 생각하고 귀하게 생각해야 된다는 거고, 세 번째가 제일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내가 먼저 연락해야 된다는 거죠. 절대 상대편이 나한테 연락 먼저 안 하거든요. 물론 할 수도 있겠지만 그거보단 내가 정말 필요하다 그러고 내가 저분한테 배우고 싶다 그러고 저분을 정말 좋아한다 그러면 내가 먼저 연락하는 그런 마음이 저는 굉장히 네트워킹을 만드는 가장 중요한 요인이라고 생각 들거든요. 그래서 항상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셨을 때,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배우고 싶을 때 그 멘토를 정해놓고 멘토한테 여러분들이 찾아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저한테 가장 중요한 분은 저한테 이렇게 제 얘기를 들어주시는 여러분들이시고요. 가장 중요한 곳은 바로 이 자리고 가장 중요한 일은 제가 여러분한테 강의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됩니다. 그래서 세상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과거는 다 지나갔기 때문에 제가 후회해도 아무 소용이 없고, 미래는 내가 아무리 걱정을 해도 지금 걱정한 거가 일어날 일이 2%도 안 된다고 얘기하거든요. 그런데 현재는 내가 지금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은 미래에 내가 있기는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순간에 최선을 다할 때 나의 미래도 나를 위해서 함께 갈 수 있다. 그렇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 오늘의 중요함, 지금 이 자리, 현재가 중요하다는 거를 얘기 드리면서 제 강연을 마치는 걸로 하겠습니다. 열심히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